야자한테 잘 치는 척 했냐고?
어.
나는 야자한테 이야기인데 싸움 못한다고.
아니 여러분들, 진해 여포씨랑 내랑 합방은 레전드로 지금 해갖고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진해 여포씨랑 저랑 합방은 그날은 뭐가?
네 시청자한테 약속해줄 수 있나 친구야?
<laughs>
진해 여포 잡아오면
와, 안 나오는데 뭐.
어?
아니 네가 테레비를 사주니 뭐를 사주니 그래 막 그래도 안 나오는데.
아니 그러니까 네 진해 여포 나오면 니 한번 놔줄 수 있냐고.
<laughs> 야 내가 야 이게 말리니까 진해 여포는 이게 진짜 좆대거든 진짜. 이 천재거든.
누군데?
진해 여포라고 이 천재 드리퍼가 있어.
있다.
팝콘에 진짜 유명한데. 진해 여포하고 내하고 이 해보면 나는 진해 여포한테 떼발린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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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진짜 떼발린다.
더 볼만하지 그죠 형님들. 진짜 그 저 누구야
사고다 맞다. 사고다 사고.
진해 여포하고의 그 경기는
아, 여기 드리퍼가.
맥그리거하고 그마 누가 실바가 아니 그 이름 뭐고
실화가 아니지.
메이더웨이 메더웨이.
메이드웨이하고의 그런 경기라고 볼 수 있죠 형님들.
그렇지.
뭐 진짜 센 형들도 많이 나오고 뭐 진짜
메더웨이 메더웨이. 아따 메더웨이 메다웨이 메더웨이
메이웨더 아이가 메이웨더.
메이웨더가.
메이웨더, 메이웨더.
아 메이웨더. 꼬부랑 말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 메이커나 좀 알지. 아 알았어 그래. 메이더웨이나 뭐 메이웨이나 뭐 메이웨더. 하여튼 복싱하는 놈 아니야. 주먹제비 하는 놈.
그래.
<laughs> 가가 뭐 하는지 나 사실 상관없어. 돈 꽉 있다는데.
그렇지. 그거 말면 돼.
그래 돈 꽉 있다던데. 인스타제이고. 내한테 돈을 썼나 씹새끼가. 막 빠구리 간식이 줬나 <laughs> 술을 한잔 사줬나 전용기 안 태워줬나 씹새끼야.
아니, 아직도 그런 마인드네.
아 맞지?
아니 그 메이드웨이하고 일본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 내가 솔직히 딱 대놓고 얘기해서 시청자인데 거짓말을 안 한다 이가. 이뽕이가 이길 자신 없는데 이뽕은 할 자신은 있다.
그렇지.
이뽕 할 자신은 있어.
그렇지.
나도 자신 있다, 개새끼야.
그래 자신은 있다. 아니 그마랑 내랑 이뽕하면 그마 이름 깎이는 거지 내 이름 깎이는 거 아니다 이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네가 더 올라가지.
언제든지 붙여주시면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메이드웨이하고.
메이더웨이. 기다린다 메이더웨이.
근데 메이드웨이 자
기다린다 메이더웨이. 연락 한번 줘라. 민수 형 당뇨 어때요 요즘? 저는 당뇨를 신경 쓰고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한번 사는 거 이래 살다 가는 거지. 당뇨 신경 쓰고 고혈압 신경 쓰고 뭐 신경 쓰고 뭐 신경 쓰면 아, 내 인생은 언제 삽니까? 나는 당뇨가 와도 당뇨가 있어도 하루에 소주 3병, 양주 2병, 1일 1바구니 다 합니다 여러분들. 노래방 2번 3번씩 막 옮기댕기고 합니다. 그래 살아야지. 맞다 아이가. 방송 키우면 기본 하루에 1,000만 원씩 버시는데 무슨 1,000만 원씩 벌어.
무슨 1,000만 원씩 벌어 개새끼야.
이 씹새끼야. 족발값도 안 나오더라, 이 개새끼 소주값하고.
야, 니 같은 씨발 그 모사꾼들이 있으니까 임마 주위에 전부 전화 오면 80%가 돈 빌려달라지 씨발라마.
어.
어? 야, 이 씹새끼들아, 전화해가 돈 빌려달라 하지 마라. 나도 안 하는데 이 씹새끼들아.
그래, 개새끼야. 나는 돈 빌려달라 안 했다. 차 빌려달라 했지.
그래.
아니, 차는 뭐, 야, 차는 네 웨딩카로 정확하게 해줘야지.
아니 지 결혼할 때는
그거는 맞지.
그러면
야, 그거는 우리가 지금 몇 년 친구인데 그거는 정확하게 해줘야지.
어?
아니 근데 진짜 차는 우리 친구들끼리 밀어주고 해야지. 그거는 맞지, 맞다 아이가. 솔직히. 나중에 아 제주심 신해서 친구
친구가 결혼을 해요.
간다 이 개새끼야. 뭘 나중에
아, 우리 친구가 이제 결혼을 합니다.
음식하고 못 가는 거 아이가?
코사무이 간다.
어?
코사무.
고사모.
아, 코사무이 코사무이.
또 우리 또 매제가 또 부산에서 1, 2등 하는 또 아니 출장 뷔페 한다 이거.
아, 연사가 그 뭐. 아,
고사모이가 어딘데?
태국.
그 코사무이 있다 아이가.
태호. 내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훈이가 갑자기 딱 내 스튜디오에 문을 열고 들어오더라고.
아, 네 방송하고 있는데.
들어오고 효승이하고 내하고 소주 한 잔 먹기로 얼마 전에 밥집에서 약속을 했어. 그래서 내가 방송 끝나고 갈 테니까 한 잔 먹고 있어라 했는데 이놈이 보니까 훈이가 얘 방송을 몰라.
아, 좋다.
오늘 내 방송 좀 살려주려고 지가 효승이까지 초대했는 것 같아. 어?
아, 근데 훈이는 마음이 따뜻하다. 진짜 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혼자서 방송을 하다가 친구들이 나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제 게스트가 엄청 크지 않아 진짜.
그래 맞다 맞다.
왜? 색다른 맛이거든. 맨날 똑같은 반찬만 먹다가 다른 사람이 나오면 반찬이 맛있다니까 진짜.
맞이지. 아예 야는 반비제다 반비제.
나는 완전 시청자이가. 나 완전 시청자이가.
아, BJ.
반비 야는 인정해줘야 된다.
자, 나는 하루에 팝콘을 5시간씩 보는 사람이다 맨날.
야는 반비제이지.
먹방 4시간 반 10세기 친구 방송 3시간 아 30분.
안 그래도
봐라 민수는 스타지 한다 이가.
요새 대를 많이 잡아갖고 있지. 와, 이 안 나온다 이제. 절대 안 나왔다.
옛날 설도 풀고 해야 되나? 건달설 말고 다 풀자 우리. 뭐 건달설 안 해. 건달설은 진짜 아니다. 건달설 말고.
아니 요즘 그런 거 식상하다. 뭐 솔직히 이제 우리가 강호를 떠나갖고 강호 사람들도 아닌데 강호 얘기는 하지 말자. 5년 전에 다 했던 거잖아 솔직히.
그래서 언제 다 했지.
그래, 선구자잖아 선구자. 솔직히 여포가 지금 방송하는 친구들의 컨셉의 선구자야 선구자.
야, 눈이 좋대네 애들.
여포가 그 컨셉을 벗어나서 탈피해갖고 계속 컨텐츠를 만들고 있으면 다른 친구들도 그 컨텐츠를 따라오는 입장이잖아 솔직히. 그 맞아 솔직히. 내가 방송을 보는 입장으로 시청자 입장으로서
호연이 잘 치는 척했나?
어?
잘 치는 척했나 애들한테?
야들한테 잘 치는 척 했냐고?
어.
나는 야들한테 이야기인데 싸움 못한다고.
니보다 잘 친다 근데 개새끼야. 내가 봤는데 씹새끼야. 존나 못 치는 것들이.
<laughs> 나는 싸움 잘 못해.
아니 꼭 여기서 보면 태클 거는 새끼들 보면 야.
나는 싸움 잘 못하는데
니보다 잘 친다 이 개새끼야. 분명히 얘기하는데 씹새끼야.
싸움 잘 못해. 근데 나는 이거는 있어. 형은 싸움을 잘 못하는데 간은 있어. 간은.
간발 최고지.
아 맞지.
간은 나는 뭐 아들이 약간 주춤하도 나는 칼도 바로 뛰나간다.
어릴 때부터.
싸움 못해도. 왜? 내 친구들이 있으니까. 내가 두드려 맞아도 내가 그 이 중에서 다 똑같이 졸장부 될 수 없잖아. 나는 그런 간이 있고 내가 싸움 못해도 내 친구들이 다 싸움을 잘하기 때문에 그 정도 간 큰 놈은 하나 있어야 돼. 그래야 씩씩하다는 소리 들으니까.
아니 근데 어릴 때부터 여포가 진짜 시비의 아이콘이었다. 진짜 시비의 폭풍의 눈이었다.
맞아. 맞아.
시비는 이 씹새끼 다 걸고 나중에 출동은 친구들이 다 하고. 근데 우리가 그때 기동력이 진짜 좋았거든.
요 식당에가 출발하면 20분 안에 사거리 되면 다 도착한다.
20분 안에 어디 가게에서 싸움이 난다. 그러면 에코스, 오피러스, XG 막 쫙 와갖고 거기서 우르르 다 내려 다 내리기 때문에 나는 싸움을 못해도 돼.
그래. 그래 동네 어른들이 우리를 보고 다 항상 입 모아서 다 말씀을 하셨지. 아유 저 호로 새끼들, 아이고 저 개새끼들, 아이고 저 동네의 나쁜 새끼들, 온 동네 비저면서 싸움만 하고, 아이고 저 바보 눈치 왜?
그렇지만은 야 이 개새끼야, 이거는 여기 그렇지만 우리가 그 사람들한테 피해는 그 사람들을 멱살 잡고 그 사람들한테 뽑아보고 이런 건 없었잖아.
아 우리는 바보라서 우리는 순진해갖고 있지. 우리 의시되는 게 중요했지.
진짜야.
네가 후손 챙기는 거 몰랐지.
아니 이 동네 촌동네인데 이 촌동네에 야마토라는 게 생기고 바다야게 생겼을 때 다른 동네에서 이 동네를 잡아먹으러 나왔을 때 우리는 그때는 조직이라는 게 없었다. 동네 건달들이었지.
향토 건달.
향토 건달이었는데 그 잡아 처먹으러 들어온 것들 대가리 다 깨갖고 다 보냈지.
깨달고
쫓아냈지 동네에서. 맞잖아.
잘했다 이 씹새끼야.
맞잖아.
가만 세월시간 생각해보면 가들이 약같대. 어른들이.
아 맞지. 가들이 야갖고 우리는 순진했지.
어른들이 약같다. 어.
정작 필드에 나와 있는 우리들은 순진했고 뒤에서 이렇게 딱 숨어 있으면서 돈을 들여갖고 장사를 했던 아들은 엄청나게 벌었지.
근데 굳이 그렇게 일을 보고 일을 보고 일을 보고 그 사람들이 업주들이 사주는 소주 한 잔에 그냥 우리 마음이 다 풀렸어.
여러분들 자부심을 느꼈지.
그래서 자부심에
아이 오늘 여보야 수고했대요.
어.
아이 니거밖에 없다. <laughs> 김 사장님 두부김치 하나 시켜도 됩니까? <laughs> 오늘 안주가 푸짐하게 막 찌기네 얘. <laughs>
맞다, 맞다, 맞다.
두부김치 하나에 그냥 우리는 배가 불렀고
맞지?
맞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끼리 소주 먹으면서
그게 돈이 된다는 거 몰랐지. 빚이라서. 우리는 촌아들이라서 아이 씨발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고 우리는 순진해갖고 아직까지 약지 않았지. 약지 않았지. 그게 사람들이 이제 아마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그거에 이제 뽕이 취해가 그 권뽕 권력의 뽕이라고 하지.
맞다, 맞다. 어.
권력의 뽕에 취해가 사장님 장사 잘 되지. 이랬으면 얘기하이소. 오락실에 환전 보러 아들 없으면 얘기하이소. 이래가 동네 홈페이지를 집어해가 환전 보게 해주면 야 갱쟁님이 내 환전 넣어줬는데 나는 갱쟁님한테 목숨을 바쳐야 된다 하면 괜찮다 괜찮다 어머니 아버지한테 잘해라 하면서 이렇게 두드려주고 이러지. 그때는 그게 로망이었어.
그게 로망이었지.
지금은 돈에 눈가리가 히뜩 디비지가 맞지?
맞다, 맞다.
70만원짜리 신발 신고 130만원짜리 벨트하고 댕기지만 그때는 안 그랬단 말이야 솔직히.
옛날에 그 한전보다 아들이 지금 벤츠 타고 지나간다.
뭐, 저 맞다.
어?
진짜 맞다.
어.
옛날에 환전 보면서 오락실 실장 알바했던 애들이 지금은 벤츠 BMW 타고 좀 더 대가리 있는 놈들은 마세라티 타고 다니면서 아이고 형님 봤습니다. 요새 뭐 합니까? <laughs> 아이고 근데 차 으르렁거리네. 차가 화가 많이 났는갑다. 형님 야는 맨날 화가 나 있습니다. 으르렁 으르렁 갑니다.
아이고야, 저 차가 얼마짜리고 얼마 안 한대. 1억 3천이다. 우리 집 보증금이 얼마 걸리더라. <laughs> 니김이 씨발그마 좋은 세월 다 보내보고 이제 완전히 막 어?
그래, 조세를 다 보냈다.
그래, 끈 떨어지고 연 떨어지가. 그래도 여포는 머리 좋아갖고 컨텐츠 사업으로 이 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나갔는데 족같은 나는 맨날 노래방, 술집, 바 뭐 아니면 뭐 씨발 뭐
구시대적인 그런 아이템들 갖고 있잖아.
맞지? 갖고 있지. 나 꽉 갖고 있지.
어.
오도, 노래방, 술집, 바 이런 거.
돌아온다 흐름이 들어.
<laughs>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잘못됐지. 근데 머리가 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영리해져야 될 맞는 것 같아.
맞아.
내 나이 36에 나도 너한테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내 나이 36에 노래방 하면서 술 취한 손님들한테 이 대가리 잡히가면서 이래 사는 게 쉽지가 않다. 알겠나? 너가 잘 생각해라. 머리 좋게 행동해라. 요새 24, 5, 6 아들 마세라티 타고 댕기고 뭐 63 AMG 타고 댕기고 이러는데 우리는 그런 거에 비하면 순진하지 맞다 이거.
덕계 촌아들 잘 컸네요 하는데 저는 형님 덕계 양산 덕계입니다. 촌입니다. 촌이지만 진짜 울산이고 부산에서 난다 긴다 하는 것들 진짜 이름 있는 것들 이 동네 잡아 처먹으러 내려와가지고 이 촌깡패들 옛날에 김두한이가 그 마포 접수하러 갔을 때 마포 아들 그 마포 셉셉이들 그 마포 그 정춘식의 밑에 동생들 꽃갱이 들고 뛰나오고 했었어요. 그 꽃갱이 안 맞아 나간 새끼들 없어. 진짜다.
<laughs>
진짜다. 진짜다. 요 촌이지만 울산 부산 중간에 있거든요. 요 잡아 처먹으러 내려왔다가 대가리 안 깨져갖고 나간 새끼 없다. 그거는 맞잖아.
아 맞지? 아 그건 맞지. 왜 촌놈들은 개씹도 모르거든. 어디 씻고 어디 씻고 어디 씻고 하면 뜨거운데 아 조금 뜨뜨리미지근한데 뜨거웠지. 근데 그때는 개씹도 모르거든. 인상 안 되거든. 나는 향토 건달이고 지금은 정식 식구인데도 모르니까 덤비 되는 거라. 니 이미 씨발 니가 어디 뭐 뭔데 이러면서.
하다 보면 잘하거든.
가들 핵칼 들고 뛰놀 때 우리는 진짜다.
그러고
진짜로 그 나다고 이런 거 들고 나가서 현장에 뛰고 했다.
아니 근데
나 꺼내 보면 가들 깜짝 놀래본다.
제일 무서운 게 모르는 놈들이 제일 무서워. 어디 씻고 어디 씻고 모른다 이가.
<laughs> 모르는 놈들이.
원래 촌놈들은 몰라. 인사 안 되는 놈들이 제일 무섭다 솔직히.
우리가 어릴 때 이 동네에 오락실 다 쳐보려고 깡패들 다 넘어왔을 때 피 터지게 싸우고 했던 거를 알아달라는 게 아니지만 그런 걸 이제 몰라. 그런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그래갖고 오락실했던 사람들은 다 잘 벌어가 건물 짓고 씹새끼 아파트 두 채씩 사고 엔젤리너스니 카페베네니 이런 거 다 하고 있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 만날 일이 있나? 만날 일이 없지 이제는. 그 사람들은 그 단계를 넘어서서 그 위로 가갖고 있는데 그 위에 사람들하고 놀지 우리 같은 아들하고 왜 노는데 맞다 얘가.
그러니까
우리는 내 일하고 있는 거라.
우리는 이 모양이 꼬라 사는 거야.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니도 1인 미디어 시대에 발맞춰갖고 이 스마트하게 갔잖아. 이 친구도 지가 지 그거에 굉장히 선택을 잘해갖고 갔잖아.
맞지. 그 쉽지 새끼들 근데 꼴배기는 어디 지었노?
열심히 해.
나는 족 같은 거 솔직히 얘기해서 술 좋아하고 기집 좋아하고 친구 좋아하니까네 술 장사로 먹고 살잖아.
니는 약간 야 용역 인생이다 이 씹새끼가.
어?
용역 인생, 용역 인생.
용용 인생이 아니고 한량 인생이지.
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다 개새끼.
근데
하루 십수 올라오면 십수 다 써야, 십수 다 써야 돼 이마는.
맞다. 근데 그거는 내가 인정하는 게 나는 사실 내 마인드가 어땠냐면 이 돈에 집착을 하고 돈에 연연해갖고 살다 보니까 사람이 추접해지더라고.
이마 다 써야 돼.
자꾸 자꾸 추접해지더라고.
아, 뭐 어째 보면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조금 덜 벌고 조금 없어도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싶다.
면상 자르고 보면 조인성이네.
아, 약간 조인성 느낌이 있지.
아, 면상 자르고 보면
키하고 이런 거.
그 뭐 딴 건 모르겠고 인성이하고 나하고 키는 똑같다. 187이라고.
아니 면상 자르고 보면 조인성이네.
하고
아, 내가 잘라줄까? 잘라줄까? 턱도 나오면 안 된다. 아, 예, 몸만 보면은.
다리 핏하고 이런 거 보면은
몸만 봤을 때는 조인성이네.
아, 좋다. 아.
이 뭐 인성이하고 저하고 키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일어나가 방송해라. <laughs> 야.
그럼 내 방제 조인성 게스트라고 하면 되겠나? 어? 이 씨발놈들아.
그 여러분들 제가 뭐 지금 와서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은 당뇨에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예. 당뇨 걸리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아니 굉장히 굉장히 컸어요. 굉장히 컸고 몸무게가 130kg에 거구였는데 어느 날부터 살이 쭉쭉 빠지더라.
아, 뭐 그거야 뭐 어느 날 갑자기 살이 줄줄 찐 니하고 어느 날 갑자기 빠진 내하고 비슷하지 뭐.
타고 저 빠지게 달려왔는데
우와, 좆대네. 야, 올리니까 좆대네. 야, 니는 있지 옛날부터 생각했는데 빵꾸대장 뽕뽕이보다 더 잘 뛴다 니는. 와, 정말 소리가 막 존나 우렁차네.
뭐 민수 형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형들아. 뭐 섹스 이야기 이런 초딩 같은 이야기 하지 말고 싸움 이야기, 누구랑 싸우면 이기나요 그런 이야기 하지 말고.
그래. 유치한 얘기 하지 마라. 당뇨가 아니고 당뇨 할애비가 와도 저는 술 처먹고 다 처먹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어이.
에이, 에이, 에이. 아씨, 오늘 막 진짜 막.
신발에 국물 튀는 거 아니다 이가.
야, 이 신발은 스웨이드라서 있지 세탁이 안 된다, 친구야. 진짜 미안한데 이 로로피아나는 세탁이 안 돼. 털어야 돼.
친구야, 나도 싸구리 아니다.
마른 수건으로.
그냥 아디다스 아니다.
아, 콜라보레이션이네. 그래. 나 눈이 있지. 콜라보레이션이네. 그 다 이 보십시오. 이 우리 친구들이 또 패션이 또 그게 있습니다.
저분이 당뇨와가 상처가 안 아문 친구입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신 작업을 술을 안 먹고 조금 컨디션 좋을 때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 왜냐면은 많이 박아 놓으면은 잉크가 안 아뭅니다. 그러면 항상 잉크가 엠보싱 처리가 돼갖고 어디 가든 아픕니다. 예. 문신하고 나면 한 3일씩 집에 있습니다. 임마 멘트가 존나 웃긴 게 내가 아는 놈 중에 폭력 제일 잘 쓰는 놈이니까 <laughs> 네가 알아서 감당해라. <laughs> 존나.